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v.UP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기술적으로 아주 위험한 자리에 봉착했습니다. 제가 어제 소통방에 올린 브리핑을 한번 볼게요. 자, 어제 오후 1시에 제가 올린 브리핑인데 제가 여기서 뭐와 뭐를 비교했냐면 나스닥과 비트코인을 비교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나스닥이 어제는 여기 웨지를 이탈하지 않은 상태였는데, 그런데 보시면은 여기서 나스닥이 고점에서 웨지 형태를 만들어주고 있다. 그런데 웨지 상단에 안 닿고 이탈해주려고 한다. 여기 닿아졌기 때문에 높은 확률로 이탈이다. 그 다음에 꽉 찬 음봉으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하락세가 진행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거를 우리가 어디서 봤냐? 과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과거로 돌아가 보면은, 자, 비트코인 2021년에 딱 어떤 형태 보여줬었죠? 지금 나스닥이랑 비슷한 형태를 보여줬었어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웨지를 만들어주고, 자, 제가 여기서 항상 말씀드리는 점이 뭐죠? 웨지를 이렇게 만들어주는데 웨지 상단에 터치 안 하고 하단으로 똑 내려가주면 어떻게 되는 거다? 추세가 약해지는 거다. 아니나 다를까 훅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제 그런 부분을 브리핑에서 한번 다뤘었거든요. 자, 나스닥 현재 차트 딱 이제 어제 나스닥이죠. 그 다음에 비트코인 이 차트랑 같이 비교를 해봤고요. 자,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비트코인 이때 끝나고 하락장 온 것처럼 나스닥도 이제부터 하락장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그건 아닙니다. 나스닥이 비트코인이랑 비슷한 차트를 보여줬다고 해서 같은 움직임을 보여준다는 소리는 아니고요. 나스닥이랑 비트코인은 상승 폭도 다르고 상승 추세의 힘도 다르고 체급도 다르기 때문에 아마 장기적인 하락으로 보기보다는 중단기적인 하락에서 그칠 것으로 보여요. 비트코인 하락장 수준으로 떨어질 것으로는 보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어제 제가 나스닥 움직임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소통방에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나스닥 개장하면서 하락을 해주게 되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도 덩달아서 하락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이제 하락을 해주게 되었는데 지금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은 비트코인 캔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캔들 몸통이 92.6 밑에서 마감한 적이 있었나요? 최근 몇 달 동안? 없었어요. 비트코인 몸통이 있잖아. 여기 꼬리야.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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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였어. 비트코인 몸통 있잖아요. 몸통 캔들 몸통이 92.6K 밑으로 마감한 거는, 자, 2024년 11월 27일 이래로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캔들이 여기 위에서 놀아주면서 매수세랑 매도세랑 열심히 싸웠는데, 보시면은 매도세가 한번 이겨버린 거예요. 여기 밑에서 계속해서 캔들 몸통 자리를 유지를 해주게 되면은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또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횡보, 그 다음에 조정의 장기화로밖에 볼 수가 없는 거고, 그렇다면은 사람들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이제부터 비트코인 상승장 끝이고 쭉 하락으로 돌아설 것인가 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거는 아니고요. 올해 안에 전고점 다시 뚫어주겠지만 그 전까지 기간 조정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가격적 조정이라는 거는 이렇게 가격으로 여러분들을 말려 죽이는 거예요. 근데 기간 조정은 똑같이 10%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훅 떨어지는 종목이 있는 반면에 어떤 종목은 10% 떨어지더라도 옆으로 올라주는 척 밑으로 올라주는 척 밑으로 하면서 오랜 기간 동안 개미들을 말려 죽이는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비트코인 기간 조정을 조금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다시 상승으로 이끌어줄 만한 이슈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슈도 있고 트럼프 이슈도 있고 한데 메인 하락 이유는 나스닥이라고 보고요. 나스닥 하락하니까 멱살 잡아서 같이 떨어지는 거라고 보고, 그러면은 그 나스닥을 하락시키는 이유는 무엇일까 한번 엿보면은 트럼프가 이제 관세를 밀었죠. 근데 거기서 추가 연기 없이 캐나다, 멕시코에 25% 관세를 바로 예정대로 시행을 해버렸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종전이 꼭 필요해지겠죠. 그래야 이제 올라간 물가가 조금 내려갈 수 있을 테니까. 그 와중에 이제 뭐 에이다 현물 ETF 서류 접수가 확인되고 헤데라도 현물 ETF 서류 접수 신청이 승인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코인은 이제 잠재적으로 호재들이 쌓여가고 있는 느낌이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시장이 언제 오를까, 악재 호재를 언제 우리가 비로소 벗어날 수 있을까 한번 보면요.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악재들은 길어봤자 4개월을 못 가는 악재들입니다. 자, 그러면은 6월달 여기까지. 그런데 시장에서 지금 나오는 호재들은요, 지금 당장 힘을 못 쓰는 호재들이에요. 뭐냐면은 뭐 ETF 승인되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제가 브리핑에서 또 다뤘죠. 미국 주에서 뭐 20개 주에서 승인이 내고 이러면서 비트코인 준비금 관련해서도 법안이 잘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 법안들은요, 지금 당장 좋아지기 힘든 법안들이야. 그러면은 얘네들은 한 3, 4개월 있다가 또 좋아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은 악재들은 다 단기적인데 호재들은 지금 당장은 힘을 못 쓰지만 중기적으로 좋은 호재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올해 상반기는 시장이 힘들 수 있어도 올해 하반기에 특정한 점에서 반등이 나와서 다시 급격하게 좋아진다는 말이야. 여러분들 일주일 전까지만 했어도 시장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 이렇게 위에 찔러주면서 무슨 어떻게 한다? 우리 뭐 어떻게 할 거다? 이제 악재도 없어졌다. 관세 문제 없다. 이런 스탠스였잖아요. 자, 그러다가 좋은 뉴스도 한 번에 나오다가 나쁜 뉴스도 한 번에 나와요. 시장 분위기는 확확 바뀌어요. 그래서 어떤 시점에서 특정 트리거로 인해서 관세 인하라던가 이런 트리거가 있을 거예요. 뭐 트리거로 인해서 시장이 한 번에 우다다 좋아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까지 가는 동안이 이제 힘든 거죠. 앞으로 한 4개월, 3개월 정도 그때까지 가는 기간이 힘들기 때문에 좀 단기 종목 위주의 매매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이제 여러분들 매매를 잘 하실 수 있도록 팔방으로 도울 거기 때문에 그런 점도 여러분들이 조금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비트코인이 반등 나온다면 어디까지 나올까? 반등이 나오면 그 힘을 우리가 또 한번 봐야 되거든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은 92.8K 언저리까지 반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93.9K, 93.95K까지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일단 만약에 여기를 닫고 떨어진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비트코인은 8, 앞자리 8 봐야 돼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여기 닫고 떨어지는 거면은 그래도 반등 추세가 좀 세게 나온 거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늘 바로 전저점 이탈하기보다는 당분간은 또 이제 여기서 횡보를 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네요. 일단은 여기 두 개의 메인 저항 자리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 저항 자리에서 얼마나 저항을 받는지에 따라서 앞으로의 추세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런 점들 조금 유념해 주시면서 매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